진짜 우리 엄마가 엄청 자주 갔다니까? 저는 공룡알이 one pick입니다. 근데 이거는 베스트가 아니더라고요. 갈까요? 와. 헉! 아니, 크림이 있어요.
아니, 대박. 나 지금 당 폭발이야, 지금.
에? 이렇게 맛있다고?
와, 미쳤다. 다들 드셔보세요. 여기서 one pick은 뭐야? 하나만 고르자면.
공룡알. 어떻게 보면 고집 있는 걸 수도 있는데 계속 새로운 맛있는 게 나와도 저는 아는 맛이 무섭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공룡알이 1등입니다.
지금.
춤학원 위층이 노래방이었는데 노래방에서 노래 연습 엄청 했어요. 귀여워. 가비엔조의 해바라기. 기다릴게. 저 옛날 사람이에요.
하영이는 생년월일을 밝혀주세요.
1977년?